세상에는 말보다 더 강한 침묵이 있다. 누군가의 허리를 곧게 세우는 말보다 그저 고요히 바라봐주는 눈빛이 더 깊은 울림을 줄 때가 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침묵의 힘에 관한 것이다. 말로 하는 칭찬보다 침묵이 더 깊은 경우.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이 평생의 삶으로 보여준 철학이 바로 이것이다. 정약용은 학문으로도 인간으로서도 끊임없이 성찰한 사람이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말은 쉬우나 실천은 어렵다. 그의 눈에는 말로만 의리를 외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이 허공처럼 가벼워 보였던 것이다. 그래서 그는 그 허언의 시대 속에서 실질로 가득한 한 인간으로 살고자 했다. 그가 살던 조선 후기의 세상은 위선과 허세로 가득했다. 입으로는 도덕을 외치면서 손으로는 부정을 저지르는 이들이 넘쳐났다. 정약용은 그런 세상을 똑바로 바라보며 속삭였다. 입으로 하는 선행은 진심이 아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자주 물었다. 나는 지금 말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삶을 보여주고 있는가? 이 질문은 그가 학문을 넘어 인간으로서 얼마나 진실하게 살고자 했는지를 잘 보여준다. 정약용에게 말은 세상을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진심을 가리는 장막이 될 수도 있었다. 그의 태도는 유배지 강진에서도 빛을 잃지 않았다. 권력에서 멀어졌지만 오히려 그곳에서 사람과 세상을 더 깊이 이해했다. 남을 칭찬하는 대신 묵묵히 나무를 심고 마을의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쳤다. 그의 침묵은 비겁한 회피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설득이었다. 사람들은 종종 칭찬을 통해 관계를 유지한다고 믿는다. 하지만 정약용은 달랐다. 그는 진심 없는 칭찬이 결국 상대를 가두는 사슬이 된다고 보았다. 입에 발린 말은 믿음을 흐리고 허언은 진심을 가린다. 그에게 진정한 존중은 말이 아니라 실질이었다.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무엇을 말하기 전에 그것을 먼저 행하라. 행하지 않은 말은 사람을 가르치지 못하고 자신을 속인다. 이 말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경고처럼 다가온다. 말이 넘치는 시대일수록 실질은 더 귀해진다. 지금의 세상을 떠올려보자. 우리는 SNS 속에서 수많은 말을 쏟아낸다. 칭찬도 격려도 분노도 모두 말로 표현한다. 하지만 정약용의 눈으로 본다면 그 말들 중 얼마나 진심이 있을까? 그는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말이 넘치는 곳에 실천은 고요하다. 그렇다고 정약용이 침묵만을 찬양한 것은 아니다. 그는 말의 힘을 누구보다 잘 알았다. 다만 그 힘이 진심에서 나올 때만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다. 그에게 말은 장식이 아니라 약속이었다. 지켜지지 않는 말은 허언이며 허언은 신뢰를 무너뜨린다. 그는 벗들에게 이렇게 조언했다. 사람을 높이려면 말로 꾸미지 말고 그 사람의 일을 보라. 이것은 단순한 인간관계의 지혜가 아니라 리더십의 본질이기도 하다. 칭찬이 많을수록 신뢰가 깊은 것이 아니라 말보다 행동으로 존중을 보여줄 때 진짜 관계가 세워지는 법이다. 생각해보라. 말로만 칭찬을 듣는 사람은 어느 순간 공허해진다. 그 말이 진심일까? 나를 정말 아는 걸까? 정약용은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었다. 말보다 행동이 진심을 증명한다. 그의 철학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성과를 말로 포장하는 시대. 이미지가 실력보다 중요시되는 세상에서 그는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의 말에는 실질이 있습니까? 잠시 멈춰 생각해보자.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할 때 정말 그 사람을 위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의 이미지를 위해 말하고 있는가? 정약용은 자기 성찰을 통해 인간의 진정성을 일깨웠다. 그는 허언이 아니라 행동으로 자신을 증명했다. 그가 남긴 목민심서, 경세요표, 흠흠신서 같은 책을 보면 그의 철학은 한 가지로 귀결된다. 말은 사람을 꾸미지만 실천은 사람을 만든다. 그는 세상을 고치려 하기보다 먼저 자신을 바르게 세우려 했다. 그의 삶 전체가 말보다 실천이었다. 유배지에서도 백성들의 다리를 고치고 농업 서적을 써서 백성의 삶을 나아지게 했다. 그가 했던 모든 일은 조용했지만 그 침묵은 백성들의 마음에 오래 남았다. 이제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자. 우리는 너무 많은 말을 하며 너무 적게 실천하고 있지 않은가. 누군가를 위로하고 싶다면 말보다 함께 있어주는 것이 먼저가 아닐까.
누군가를 칭찬하고 싶다면 말보다 시간을 내주는 것이 더 깊은 존중 아닐까. 정약용의 철학은 바로 그 조용한 행동 속에 있다. 그는 마지막까지 침묵의 힘을 믿었다. 그의 글에는 공허한 말에 대한 경계가 자주 등장한다. 그것은 도덕적 경계이기보다 인간에 대한 예의였다. 허언은 상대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고 침묵은 그 마음을 무겁게 받아들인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말이 적을수록 마음은 깊어진다. 그 침묵은 외면이 아니라 집중이었다. 상대의 진심을 들으려면 먼저 입을 다물어야 한다는 뜻이었다. 정약용의 철학은 결국 이렇게 요약된다. 진심은 말에 있지 않다. 행동에 있다. 단순하지만 그의 평생의 사유가 담긴 문장이다. 우리는 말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는 실질의 시대를 꿈꿨다. 오늘 당신은 누군가를 칭찬했는가? 그 칭찬은 마음에서 나왔는가? 아니면 습관이었는가? 정약용이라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칭찬보다 행동이, 말보다 침묵이 그 사람을 더 존중하게 한다. 그의 철학은 조선의 오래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직장에서의 대화에서도 말보다 깊은 존중은 언제나 침묵 속에 있다. 말로 사람을 움직이려 하기보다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다. 정약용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 그의 삶이 우리에게 말없이 전한다. 진심은 침묵 속에서 자란다. 오늘 당신이라면 어떻게 행동하겠는가? 말로 칭찬하기보다 조용히 그 사람을 이해하려 하지 않겠는가? 그의 철학은 말하지 않아도 전해진다. 그 침묵이야말로 진심이 머무는 가장 깊은 곳이다. 정약용의 사유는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인간 이해의 깊은 탐구였다. 그는 인간이 왜 허언을 하게 되는가를 오랫동안 고민했다. 그리고 결론을 내렸다. 사람은 진심보다 인정을 더 갈망한다. 즉, 사람들은 진심을 나누기보다 좋은 평가를 얻기 위해 말한다는 것이다. 그는 그것이 인간 사회의 가장 큰 병폐라 여겼다. 그래서 그는 말보다 진심의 무게를 더 중요하게 여겼다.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활을 봐야 한다고 했다. 그의 글에는 이런 구절이 있다. 사람의 진실함은 말에서 찾을 수 없고 그 일상에서 드러난다. 이 얼마나 날카로운 통찰인가. 그는 인간의 말 뒤에 숨은 의도를 꿰뚫어 보았다. 정약용은 또 이렇게 말했다. 말이 지나치면 마음이 비어간다. 이 말은 우리에게 낯설지 않다. 회의 자리에서도 SNS에서도 일상 대화 속에서도 우리는 종종 말을 과하게 쏟는다. 하지만 정약용의 철학은 그 반대 방향을 향한다. 그는 적게 말하고 깊게 느끼는 것을 인간의 품격이라 보았다. 그의 사유는 지금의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당신의 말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 질문은 곧 자기 성찰의 시작이다. 칭찬을 하는 것도 좋다. 하지만 그 칭찬이 나의 허영을 채우는 말이라면 그건 진심이 아니라 가식이 된다. 정약용은 진심 없는 말을 가장 경계했다. 그는 글 속에서 허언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했다. 허언이란 내용 없는 말, 행함이 없는 언어를 뜻한다. 그에게 허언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신뢰를 무너뜨리는 죄였다. 그는 이렇게 기록했다. 허언은 사람의 믿음을 갉아먹는다. 말은 믿음을 세우거나 무너뜨린다. 이 말은 지금 우리 사회의 거울이기도 하다. 우리는 지금 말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 뉴스, 유튜브, 댓글, 메시지까지 하루에도 수천 개의 말이 우리를 스쳐간다. 하지만 그 속에서 진심 어린 말은 얼마나 될까? 정약용이 살아 있었다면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말이 넘치면 진심은 희미해진다. 그는 침묵을 통해 세상의 본질을 더 명확히 들었다. 정약용의 제자 중 한 명이 이렇게 회상했다. 스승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다. 그러나 한마디가 백마디의 힘을 가졌다. 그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집중이었다. 상대의 마음을 온전히 들으려는 태도였다. 그는 말보다 귀를 열고 입보다 마음을 열었다. 그의 철학은 말의 절제가 곧 인간의 품격이라는 믿음 위에 서 있었다.
말이 적을수록 그 사람의 내면은 단단해진다고 보았다. 그에게 있어 침묵은 단지 소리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내면의 중심을 잃지 않으려는 의지였다. 그런 의미에서 정약용의 침묵은 강한 언어였다. 그는 침묵으로 세상을 설득했다. 관직을 잃고 억울한 누명을 써도 그는 분노의 말보다 기록과 실천으로 세상을 바꾸려 했다. 그가 남긴 글 한 줄, 행동 하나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살아 숨쉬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우리는 종종 침묵을 패배로 여긴다. 하지만 정약용에게 침묵은 진심의 무게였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입을 다물면 귀가 열린다. 귀가 열리면 마음이 열린다. 그는 세상을 바꾸려 하기 전에 자신부터 다스렸다. 그의 철학은 외부의 변화가 아니라 내면의 혁명이었다. 이제 잠시 우리의 삶을 돌아보자. 가정에서, 일터에서, 친구 관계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말을 하며 살고 있는가? 그중 진심이 담긴 말은 얼마나 될까? 정약용은 말의 수보다 진심의 밀도를 중요하게 여겼다. 말이 적더라도 그 말이 진심이라면 충분하다고 믿었다. 그의 사유를 현대적으로 풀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말은 데이터이고 진심은 신호다. 말이 많을수록 신호는 노이즈에 묻힌다. 침묵은 그 신호를 다시 들을 수 있게 해주는 순간이다. 그는 이미 200년 전에 그 가치를 알고 있었다. 정약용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인간을 평가했다. 그는 벗들에게 보내는 편지에도 이렇게 썼다. 당신의 말보다 당신의 하루가 궁금하오. 그것은 냉정한 지적이 아니라 따뜻한 관심이었다. 그는 말을 믿기보다 삶을 믿었다. 한번 상상해보자. 만약 정약용이 오늘날 회사를 다닌다면 어땠을까? 아마 회의 중에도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조용히 문제의 핵심을 정리했을 것이다. 그의 칭찬은 짧았겠지만 그 한마디에는 무게가 있었을 것이다. 그대의 진심이 느껴집니다. 그 짧은 말 속에 모든 존중이 담겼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정약용이 말한 실질의 철학이다. 그는 실질 없는 화려한 말을 경계했다. 그리고 허언이라는 독을 멀리하라 가르쳤다. 그의 철학은 오늘날 리더십의 본질과도 맞닿아 있다. 말로 이끄는 리더가 아니라 실천으로 신뢰를 얻는 리더. 그것이 정약용이 꿈꿨던 인간의 모습이다.
이제 우리도 그에게 배워야 할 때다. 누군가를 감동시키려면 말보다 행동이 필요하다. 누군가를 존중하려면 말보다 시간과 배려가 필요하다. 그리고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하려면 침묵으로 경청해야 한다. 정약용의 철학은 결국 진심의 언어를 찾는 여정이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침묵은 말보다 진실하다. 실질은 허언보다 강하다. 이 한 문장은 우리가 잊고 있던 인간다움을 다시 깨운다. 오늘 하루 말보다 침묵이 더 큰 존중이 되는 순간을 만들어 보자. 누군가에게 굳이 칭찬하지 않아도 괜찮다. 대신 진심으로 바라봐 주자. 그 시선이 곧 마음의 언어다. 정약용의 삶이 그것을 증명한다. 그는 말보다 실천으로, 소리보다 진심으로 세상을 감동시켰다. 그리고 지금도 조용히 묻는다. 당신의 말은 당신의 삶과 닮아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잠시 멈춘다. 그리고 깨닫는다. 가장 깊은 존중은 말이 아니라 마음의 침묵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 당신은 정약용이라면 어떻게 말했을까? 아니, 어떻게 침묵했을까? 그의 철학은 말하지 않아도 전해진다. 그 침묵 속에 진심이 산다. 정약용의 사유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의 침묵은 단순한 말의 절제가 아니라 진정성의 미학이었다. 그는 인간의 말이 많아질수록 그 안의 의미가 희미해진다고 보았다. 그래서 그의 글에서는 늘 실질이라는 단어가 반복된다. 거칠애보다 내용, 약속보다 실천, 말보다 행동. 이 세 가지가 그가 평생 추구한 삶의 중심이었다. 그가 목민심서에서 말한 정직한 목민관은 말로 백성을 감동시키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묵묵히 현장을 걸으며 백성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자를 참된 관리라 했다. 백성에게는 말을 아끼되 반드시 도와야 할 때는 행동으로 나서야 한다. 그것이 진짜 리더의 모습이라 그는 썼다. 이 철학은 지금 시대의 리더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다. 정약용은 말을 줄이는 대신 글을 남겼다. 그의 침묵은 기록으로 이어졌고 그 기록은 시대를 초월한 목소리가 되었다. 그가 말 대신 펜을 든 이유는 단 하나였다. 말은 사라지지만 실질은 남기 때문이다. 그의 모든 글은 소리 없는 행동이었다. 그의 침묵은 인간관계의 기술이기도 했다.
그는 사람 사이의 진심은 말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전해진다고 말했다. 이것은 지금 우리의 인간관계에도 통한다. 우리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수많은 말을 한다. 하지만 정약용의 시선으로 본다면 그중 진심은 얼마나 될까? 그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말을 줄이는 것이라 했다. 그 침묵은 신뢰의 언어였다. 그의 제자 중 한 명은 이렇게 회상했다. 다산 선생은 자주 웃었으나 말은 짧았다. 그러나 그 짧은 말이 오래 남았다. 정약용의 짧은 말은 단호했고 따뜻했고 책임이 있었다. 그는 칭찬을 해도 가볍지 않았고 꾸짖어도 상대를 상하게 하지 않았다. 그의 말은 언제나 살리는 말이었다. 그것은 수많은 침묵 위에서 길러진 언어였다. 그가 평생 경계한 허언은 단지 거짓말이 아니었다. 그에게 허언은 스스로를 속이는 말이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채 남을 감동시키려는 말. 진심 없이 책임을 피하려는 말. 그 모든 것이 허언의 범주였다. 그는 인간의 윤리는 자기 언어의 통제에서 시작된다고 믿었다. 이 철학은 현대 사회의 소통에도 큰 시사점을 준다. 오늘날 우리는 끊임없이 말을 요구받는다. 회의에서, 방송에서, SNS에서, 심지어 혼자 있을 때조차 말한다. 하지만 정약용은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질을 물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한마디라도 그것이 진심이라면 충분하다. 그의 말은 짧지만 그 안에 인격이 있었다. 정약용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다. 입이 빠른 자는 마음이 늦다. 그는 말을 서두르지 않았다. 한 문장을 던지기 전에 10번을 생각했다. 그 신중함은 성격이 아니라 철학이었다. 그는 말이란 결국 마음의 그림자라 여겼다. 마음이 흐리면 말도 탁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의 사유를 현대적으로 풀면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침묵은 마음의 청소다. 생각이 많을수록 말을 줄이고 감정이 흔들릴수록 침묵했다. 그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정리였다. 그리고 그 정리의 끝에는 늘 실질이 남았다. 정약용의 실질은 단지 윤리적 태도에 머물지 않았다. 그것은 학문에도 정치에도 인간관계에도 적용되는 원리였다. 그는 세상을 바꾸려면 큰 말이 아니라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믿었다. 그래서 그는 거창한 선언문보다 백성을 위한 우물 하나를 직접 팠다. 그의 행동은 철학보다 더 큰 철학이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그의 철학이 왜 실학이라 불리는지 이해하게 된다. 실학은 현실을 연구하는 학문이 아니라 진심을 실천으로 옮기는 학문이었다. 정약용은 그 실학의 본질을 자기 삶으로 증명했다. 그는 글로 세상을 가르치지 않고 삶으로 세상을 일깨웠다. 이제 다시 처음의 주제로 돌아가 보자. 말로 하는 칭찬보다 침묵이 더 깊은 경우. 그 문장은 단순한 교훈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 존중의 방식이다. 누군가의 노력을 말로 칭찬하기보다 그 노력을 진심으로 인정해주는 태도. 그것이 정약용이 말한 깊은 침묵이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이 철학은 통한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라면 말로 훈계하기보다 조용히 행동으로 본보기를 보여주는 것이 더 깊은 가르침이 된다. 리더라면 수백 번의 격려보다 한 번의 진심 어린 배려가 더 큰 신뢰를 만든다. 정약용은 바로 그 행동의 존중을 가르쳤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말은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나 실천은 사람의 마음을 살린다. 이 말 속에 그의 평생 철학이 응축되어 있다. 그는 말을 부정하지 않았다. 다만 말이 실질을 잃을 때 그 말은 인간을 속인다고 보았다. 그래서 그는 평생 진심을 담은 말만 하려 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의 진리를 배운다. 진정한 존중은 침묵으로 완성된다. 진심은 말의 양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에서 자란다. 그리고 실질은 언제나 허언보다 강하다. 오늘 당신의 하루를 돌아보라. 말보다 행동이 더 많았던 순간이 있었는가? 그 순간이 바로 당신이 진심으로 산 순간이다. 정약용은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이다. 허언은 공기를 흔들고 실질은 마음을 움직인다. 그의 철학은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우리 곁에 살아있다. 마지막으로 이 한 문장을 기억하자. 진심은 소리보다 깊고 침묵은 말보다 길다. 정약용의 철학은 결국 이 문장으로 귀결된다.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은 더 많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느끼고 더 진실하게 행동하는 것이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칭찬하고 싶다면 말 대신 침묵 속에 따뜻한 시선을 건네보자. 그 한순간의 고요함이 말로는 전할 수 없는 존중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된다. 정약용이 말한 침묵은 단지 조용한 상태가 아니라 가장 완전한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것을.